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영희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른 아침 일어나게 하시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어, 손 꼭 붙잡고 어디를 인도하시든지 그 인도하심을 따라 생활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특별히 우리 창동교회를 사랑하사 이렇게 새벽에 우리 적은 소수지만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리옵고, 또 우리가 서로 함께 기도하고 서로를 위하여 또 격려하고 위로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더욱더 기쁨과 또 감사함이 넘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기도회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도 귀한 말씀 주시겠사오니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이 또 그분들의 삶을 닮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각시대 대쟁투 사 장 두 번째 부분, 암흑의 세력에 대항한 왈덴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의 관할 밖에 있는 나라들에는 여러 세기 동안 법왕교의 부패에 전혀 감염되지 아니한 그리스도인 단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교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으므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러한 오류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경을 신앙의 유일한 표준으로 생각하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 진리의 대부분을 고수해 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불변성을 믿고 십계명 중에 넷째 계명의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이러한 생활과 생활, 어, 믿음과 생활을 유지해온 교회들이 중앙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아르메니아 족속들 사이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토요일이라는 단어가요, 안식일이라는 단어로 그들에게는 그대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Sabato, Sabbath 뭐 이렇게 해서 이 아, 토요일이란 단어가요. 그러니까 안식이란 단어로 그냥 똑같이 대체해서 사용되는 것입니다. 어, 법왕권의 침입을 저항한 자들 중에서 왈덴스인들이 최선봉에 섰습니다. 그들은 법왕의 지위가 확립되어 있는 바로 그 나라에 살면서도 그 허위와 부패를 꿋꿋이 저항하였습니다. 수세기 동안에 피에몽의 교회들은 독립을 유지해왔으나 마침내 로마가 그들에게 복종을 강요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로마의 압제에 대하여 무력한 저항을 해본 후에 마침내 그 여러 교회의 지도자들은 거의 온 세계가 존중하는 듯한 법왕의 최상권을 마지못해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일부의 사람들은 법왕과 주교의 권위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그들의 믿음의 순결을 그대로 보존하고자 결심하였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서로 갈라졌습니다. 여전히 과거의 믿음을 굳게 지키는 사람들 중에 어떤 이들은 이제 고향인 알프스를 뒤에 두고 외국으로 가서 진리의 깃발을 곧 꽂게 하여 되었으며, 어떤 이들은 깊은 골짜기나 산골짜기나 험준한 산속으로 피해가서 거기서 자유로이 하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왈덴스 교도들이 몇 세기 동안 가르쳐온 신앙은 로마로부터 나온 허위의 교리와 현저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의 종교적 신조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즉 그리스도인의 참 제도에 기초되었습니다. 세상과 차단된 궁벽한 곳에서 날마다 양떼를 치며 포도원을 가꾸는 매일의 고역에 시달리고 있는 비천한 그 농부들은 배교한 교회의 어, 교리와 이설에 반대되는 진리를 자기들 스스로가 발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새롭게 받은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종교적 신조는 그들의 선조들로부터 물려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도교회의 신앙, 곧 성도들의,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로서 이제 만족하여 것입니다. 세계의 대도시에 거만하게 자리 잡고 있는 교권교회가 아닌 이 광야교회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나눠주라고 당신의 백성에게 맡기신 진리의 보화를 잘 간수하고 있던 그리스도의 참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는 어떻게 했다고요? 그 새롭게 이렇게 믿음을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그 선조들로부터 물려받은 그 믿음을 계속 유지해왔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가 믿는 바를 생활 속에서 모본을 통하여 계속 믿음을 전수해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참된, 교, 어, 참된 교회가 로마교로부터 분리된 주요한 이유 하나는 성경상 안식일에 대한 로마교의 증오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일요일로 바꿨잖아요. 일요일 협력 내리면서. 그래서 이 일요일 날 예배, 어, 휴업하고 예배드리지 않으면 죽였던 거죠. 핍박하고. 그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그 핍박을 피해서 산속, 깊은 산속으로 이렇게 피해갔다는 것입니다. 예언에 기록된 바와 같이 법왕권은 진리를 땅에 내어 던졌습니다. 사람의 유전과 관습이 높임을 받는 반면에 하나님의 율법은 짓밟힘을 당했습니다. 법왕권의 지배 아래 속한 교회들은 초기부터 일요일을 거룩한 날로 존중하도록 강요되었습니다. 오류와 미신이 성행하는 중에 많은 사람들, 심지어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들까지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안식일을 준수하는 한편 일요일에도 일요일엔 일을 쉬었습니다. 그러나 법왕교회 지도자들은 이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들은 일요일을 거룩히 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히도록 강요하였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을 아주 과격한 말로 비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율법을 편안하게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로마의 세력권 밖으로 도망해 나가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궁벽한 산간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아, 왈덴스인들은 유럽의 여러 백성들 중에서 최초로 성경을 번역한 사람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수백 년 전에 벌써 자국어로 필사한 성경을 가지고 있었으므로 더욱 증오와 박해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성경 금지령을 내렸는데 이 왈덴스인들이 계속 어떻게 해요? 성경을 이렇게 자국어로 필사해 갖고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로마 교회를 요한계시록에 있는 타락한 바벨론이라고 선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결정적인 태도로 로마 교회 타락에 저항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눈의 가시가 된 거죠. 오랫동안 박해된, 어, 오랫동안 계속된 박해로 인하여 더러는 신앙적인 타협을 하여 그 분명한 원칙을 차츰 버렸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진리에 더 굳게 섰습니다. 암흑과 배교의 전 기간을 통하여 로마교의 최상권을 부인하고 성상숭배를 우상숭배로 보고 거부하고 참 안식일을 지킨 왈덴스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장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그들의 믿음을 유지하였습니다. 비록 사보의 사람들의 창에 찔리고 로마의 화형주에 타 죽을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두려움 없이 굳게 섰습니다. 첩첩이 쌓인 산악들의 높은 성채들은 여러 세기를 통하여 박해를 받고 압박을 받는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왈덴스인들은 거기서 은신, 은신처를 얻었습니다. 이곳에서 중세기의 암흑을 뚫고 진리의 횃불이 계속하여 타올랐습니다. 이곳에서 천여 년 동안 진리의 증인들은 옛적부터 물려받은 믿음을 지켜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위탁하신 위대한 진리에 걸맞는 장엄한 한 성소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 신실한 유랑인들에게, 유랑인들에게는 산들이 여호와의 변하지 아니하는 의에 대한 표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들 머리 위에 높이 솟아 불변의 위엄을 지니고 있는 산들을 자녀들에게 가리키면서 언제나 변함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에 대하여, 또는 그 말씀이 영구히 서 있는 맷뿌리처럼 영원하신 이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이 산처럼 변함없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하여 자녀들에게 알려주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산들을 제자리에 세우시고 위대한 능력으로 그것들을 붙드셨습니다. 무한한 능력 밖에는 어떤 힘도 능히 그것들을 그 자리에서 옮길 수 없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그분께서는 천지를 통치하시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되는 당신의 율법도 굳게 세우셨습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이 절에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세우시고 이렇게 입법자와 사법 행정권자가 되고 또 왕, 아니야, 재판장이 되신다. 이 세 가지를 사법권자, 입법자, 또 행정권자가 되신다라고 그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힘은 사람들 사이에서 영향을 미치고 그들의 생명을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산들을 그 뿌리째 뽑아서 바다에 던지는 일은 쉽게 할 수 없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율법은 일 점 일 획이라도 변할 수 없으며 그분의 뜻을 행하는 자들에게 하신 그분의 허락은 하나도 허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그분의 율법에, 성, 율법에 성실하기를 마치 변함없는 산들과 같이 확고해야 합니다. 그들은, 어, 그들이 사는 낮은 골짜기를 두르고 있는 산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그분의 보호에 대한 끊임없는 증거였습니다. 그 순례자들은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그 무언의 상징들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고생스러운 그들의 운명에 대하여 불평하지 않았고 궁벽한 산중에 외로이 있으면서도 결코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분노와 사람들의 분노와 강포를 피할 수 있는 한 피난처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자유롭게 경배할 수 있는 것을 기뻐하였습니다. 때때로 원수들의 추격을 받았지만 험준한 그 산들이 견고한 산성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높은 절벽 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으나 로마의 군대들은 그들의 감사의 찬미를 침묵시킬 수 없었습니다. 순결, 단순, 열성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 사람들의 경건한 생애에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진리의 원칙을 집이나 토지나 친구나 친척이나 심지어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원칙들을 젊은이의 마음에 철저히 새겨두기 위하여 열성을 다하였습니다. 젊은이들은 어릴 때부터 성경으로 교훈을 받아, 받고 하나님의 율법의 명령을 신성하게 여기도록 교육을 받았습니다. 당시에는 성경의 사본이 매우 귀하였으므로 그들은 그 가운데 있는 귀중한 말씀들을 아예 외우도록 교육받았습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신구약 성경의 여러 곳을 반복하여 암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금지령을 내렸을 때 또 성경을 갖고 있으면은 그들이 체포되어서 어, 죽임을 당했을 때 아예 그들은 성경 자체를 어떻게 했다면 통째로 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앞에서 설교하실 때, 아, 요한복음 형제님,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딱 그 요한복음을 외운 분이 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얘기하는. 아, 그러면 아, 이번에 로마서 형제님 로마서 몇 장 몇 절을 뭐 십 장 십칠 절을 읽어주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십 장 십칠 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렇게 뭐 이렇게 쫙 얘기하죠. 그것처럼 오늘도, 오늘날도 어떻게 해요? 우리 자녀들이 그것을 즐겨 말씀을 암송하도록. 그러니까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계속 들려줘요. 그러면 듣는 것 같지 않지만 그것을 언젠가는 그들이 입이 딱 터지는 순간 어떻게 그것을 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제가 외우는 것들은 지금 최근에 외우는 것들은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 그런데 어렸을 때 그냥 외우려고 한 게 아니라 자꾸 여러 번 들은 것들은 그것을 이렇게 생각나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도 우리 자녀들 이렇게 성경의 중요한 성경절들을, 핵심 성경절들을 이렇게 외우도록. 저희가 요즘 성경 골든벨 하잖아요. 그 골든벨에서 그 외우라고 하는 성경절들을 어, 우리가 지금이라도 계속 반복해서 읽고 우리의 이제 어린아이들이 있으면 그 자녀들 앞에서 그것을 계속 읽어주면 그 자녀들이 그것을 줄줄줄줄 외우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고상한 생각은 천연계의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단순하고도 축복받은 그들의 일상생활에 관련되어 있었, 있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온갖 은총과 모든 안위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바라보도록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 이 진리를 어떻게 해요? 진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유지하기 위하여 죽음까지, 그들의 생명까지 내놓고 그들이 이 진리를 지켰던 것은 그들이 말씀을 계속 일, 외움으로, 암송함으로 그들의 믿음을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이 진, 어, 거짓과 대항하여 그 믿음을 지켜왔던 왈덴스인들에 대하여 오늘 말씀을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 안 해요. 오늘 음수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말씀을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허장로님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자다고 뭐 이러고 뭐 안 와.
음, 음,
예.
부장로님.
음.
예, 허장로님.
예, <clears throat> 저 왈덴스인들이 그, 저 진리에 굳게 서가지고 그 진리를 저 진리 안에서 생활하는 데 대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그렇게 진리를 굳게 지킬 수 있었던 원인이 뭘까요?
저 자연 환경이 또 많이 보호해주죠. 어, 아,
예, 자연환경도 보호했고 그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말씀을
음, 굳게
음,
계속 묵상했던 말씀을 붙잡았던 거죠.
붙잡았죠.
그러면 이 마지막 때에 아마 이것보다 더 큰 환난이 우리에게 닥칠 것이라고 예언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도 그날에 서려면은 말씀으로 무장하는 길밖에 없겠죠. 네, 감사합니다. 아, 송수복 집사님.
네, 진리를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오늘날 저희들에게까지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도 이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전수해야 이 진리가 보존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영희 집사님.
네, 성경 말씀을 제가 읽는 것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좀 말씀을 외우는 것을 어, 외우는 것 외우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 외우는 것이 어려우면은 그것을 여러 번 읽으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한번 최소 한 일곱 번? 일곱 번 정도 외우면은 그것이 이제 꼭 필요할 때 성령님께서 딱 이렇게 기억나도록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전에 그 기억절 암송 같은 것도 매안식일 이렇게 하면은 좀 그런 것도 좀 도움이 될 텐데 그걸 이제 강조를 안 하니까나 그
네, 감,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맞아요. 전에는 저희가 기억절을 같이 외웠거든요.
예, 예.
어, 끝난 다음에 그 기억절을 마지막에 다시 한번 외우시는 분 일어나세요 하고서 그 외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게 조금 <laughs> 요즘 안식일 학교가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성경 공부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외워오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모든 분들의 의견과 동감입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윤장로님.
예, 여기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그들의 믿음의 순결을 그대로 보존하고자 결심하였다 그랬잖아요.
네.
이 결심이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니엘도 뜻을 정하여 이렇게 어, 그 나중에 훌륭한 지도자가 된 것처럼 우리도 믿음을 굳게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또 왈덴스인 같은 결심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되어집니다.
아멘. 예. 결심을 해갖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어, 보이는 이 세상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하다는 것을 어려서부터 좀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생활, 이 세상에서 실생활 속에서도 정말 보다 영원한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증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직이나 순결, 또 하나님의 말씀. 여기 보니까 순결, 단순, 열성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 사람들의 경건한 생애에 나타났다. 그들은 진리의 원칙을 집이나 토지나 친구나 친척이나 심지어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겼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원칙들을 젊은이의 마음에 철저히 새겨주기 위하여 열성을 다해요. 결국 어, 우리 자녀들에게 어, 유산으로 많은 재산을 남겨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재산 때문에 보다 영원한 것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우리는 나그네라는 거, 하늘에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보다 영원한 하늘 본향이 있다는 것을 어려서부터 우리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새겨넣으면은 예수님 오실 때 우리 자녀들과 함께 우리가 그 나라의 하늘 본향에 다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들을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에게 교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사람들이 불의와 타협하고 또 안일하게 생활하고 있는 그때에 생명을 내놓고 내놓으면서까지 진리에 굳게 섰던 왈덴스인들을 주시고 또 그 믿음을 저희들에게까지 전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그들처럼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재산이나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며 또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가운데 이 믿음을 우리의 자녀들 마음 가운데 깊이 아로새겨서 함께 하늘나라에 참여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오직 주님의 말씀만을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말씀만을 증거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그 힘들고 어려움으로 인하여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든든한 피난처가 되시고 생명이 되심을 늘 기억하고 다른 것은 다 사라질지라도 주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을 늘 기억하는 가운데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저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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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네.